어서오세요. 프리티다육입니다. 프리티우먼입니다. 오늘도 이 제이드스타 스페셜. 네, 예쁘죠? 얘가 여름에 희한하게 색감을 안 빼고 이렇게 색감을 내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너무 굉장히 예쁘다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얘가 좀 얼굴이 작네. 예, 자, 그래서 이렇게 자, 3두짜리 얼굴이 요런 아이가 3개가 달린 아이를 4만원에 제가 판매했었죠. 인기쟁이였습니다. 자, 여름에 얘가 아주 꿋꿋하게 살아있더라고요. 아주 예쁘게. 그래서 요 아이 하나 또 제가 심어볼까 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자, 탑핑크입니다. 탑핑크는 요것도 이 수다쟁이 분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여기다가 10cm입니다. 자, 10cm인데요. 자, 사이즈 보면은 아우 예뻐요. 사이즈 10cm, 높이 사이즈 9cm예요. 자, 요 아이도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림분을 그려주셨는데 전부 다 조각을 해서 만드신 거예요. 전부 다 일일이 자, 이렇게 파서 만드신 거죠. 자, 해바라기. 제가 원래 좀 해바라기를 안 좋아하는 편인데 돈 들어온다고 누가 좋아해. <laughs> 해바라기 좋은 거야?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예, 그래요. 그러면서 <laughs> 자, 10cm. 그래서 해바라기에다 한번 저도 심어보려고 합니다. 나비가 한 마리 뜩 해서 앉아있고. 자, 그러면서 이 참 다리가 참 마음에 들어요. 이 다리가. 자, 이 느낌이 참 좋습니다. 제가 그래서 여기는 자, 꽃다발을 묶어놓은 수국 야생화꽃인가? 야생화꽃. 자, 그런 느낌의 요 화분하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제가 요 두 아이를 조금 식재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탑핑크 먼저 심어. 아유, 얘 어떡할 거야. 아유, 얘 물 먹였구나, 내가. 맞아요. 시들어서 다 죽어가길래 제가 물을 조금 많이 먹였더니만은 이 모양이네요. <laughs> 네, 이 모양입니다. 어떡하지? 자, 얘는요, 너무 많이 털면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요 정도만. 뭐 다 이미 다 털었네. 다 털었습니다. 이 정도면 다 털었다고 보면 돼요. <laughs> 자, 위험하잖아요. 자, 요 정도만 털겠습니다. 아, 무섭다, 얘. 너. 자, 탑핑크가 저희 지금 베란다 걸이대에서 그렇게 예쁜 색감을 내어주고 있습니다. 네. 물을 안 줘서 색감이 그렇게 이쁘게 나는 건지, 자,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요. 아무래도 그런 것도 있겠죠. 물을 덜 먹었으니까 이쁘고. 아, 너무 예뻐요. 근데 우리 진짜 꽃김치 사장님 노지에서 그렇게 예쁘게 키울 수가 없어요. 아주 부럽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. 아니, 웬 노지에서 다육이를 그렇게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거야. 이제 몰라 언니, 그냥 집어 던져놨어. <laughs> 집어 던져놨대요. 집어 던져놓진 않았겠죠. 세상에 그렇게 하엽이 하나도 없는데 뭘 집어 던져놓겠어요. 그쵸? 말이 집어 던져놓는다는 거지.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하는지 몰라요. 진짜로요. 일이 끝나면은 그냥 김치 작업이 끝나고 나면은 택배 딱 보내고 나면은 거기 가서 그냥 앉아 있는다 하더라고요. 아, 예쁘네. 핫핑크도 여기다가 들어가도 예쁘네. 자, 근데 제가 물을 말리면은 아마도 얘가 이 화분이 너무 크지 않을까 <laughs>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자, 요대로 유지하려면요, 물을 잘 주면서 키워야 돼요. 화분이 절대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. 10cm면은요, 자, 집에서도 좋은 사이즈고요. 우리 정말 질리지가 않는 사이즈가 이 10cm 사이즈입니다. 자, 그래서 10cm 사이즈는요, 웬만하면은 다 들고 있는 사이즈. 우리 매니아님들이 보면은 이 10cm 사이즈에다 심어갖고 이렇게 진열을 해놓은 거 보면은요, 상당히 예쁘더라고요. 제가 키핑장도 운영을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매니아님들 거 가끔 이렇게 쳐다보고 다니거든요. 예뻐요. 정말 잘 키우십니다. 그리고 어찌면 그렇게 깔끔하게 키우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원래 제가 그렇게 지저분하게 늘어지고 그런 거 싫어하는데, 저는 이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<laughs> 잘못된 건지 모르겠어요. 감당이 안 돼요. 자, 제 키핑장 가면 제 자리는 감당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자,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. 자, 심지만 말고 물도 좀 주라고. 그거는 여름이라서 안 주긴 했는데 정말 심지만 말고 관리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요 아이. 자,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. 아, 좋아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 아유, 기특했어요. 올여름에 어찌나 기특하든지. 야, 너 괜찮아. 아주 좋아. 왜요? 자, 6월 5일날 심은 아이하고요. 7월 16일이었나? 아무튼 두 아이가 있어요. 근데 6월과 7월에 심었습니다. 근데 그렇게 예쁘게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너 참말로 기특하다. 그리고 색깔은 얼마나 또 예쁘게 내어주는지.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. 야, 너 이렇게 하고 색깔 또 이렇게 찬바람 불면 또 색깔 홀라당 빼버리는 거 아니야? 제가 얘한테 그러기는 했는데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, 글쎄요. 일단은 신비로즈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. 색깔을 딱 빼버리는 계절이 있어요. 근데 걔는 여름에 좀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은 이제 색깔이 조금 약간 브라운 톤의 색감이 들어오기 시작했고, 얘는 와인빛감 색감을 여름 내내 내어주고 있는데 굉장히 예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얘를 사랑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. 너무 예뻤어요. 그래서 기특하다 기특하다 그러면서 진짜 내리사랑이라는 말 있잖아요. 네. 아, 이제 심었다고 얘가 이렇게 이쁠까? 아니면은 왜 그럴까? 제가 그랬어요. <laughs> 너무 예뻤어요. 야, 너 최근에 심어서 예쁠까? 막 그랬는데, 아니, 생각해보니까 기특하더라고요. 너무 잘 견디고 있어요. 아우, 여기 새꾸가 딱 나오고 있어서 기특합니다. 요렇게 해주고 좀 폭 들어갔으면 좋겠어서 얘는 일부러라도 안 꺼내 놓으려고요. 지금 그냥 이 옆에 있는 아이가 얘가 묻혀지더라도 그냥 조금 묻어 심으려고요. 자, 묻어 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내어서, 자, 이 새꾸를 내어서 심으려고 하다 보면은요, 얘가 올라와요. 그래서 뿌리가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조금 입장이 묻혀지더라도, 자, 통풍만 잘 되면 되니까 신경 안 쓰고 그냥 심어 주겠습니다. 예쁘잖아요. <gasps> 너무 예쁘다. 딱 어울려. 또 어떡하지? 자, 손톱이 부러지고, 부러지면 뭐 다시 햇빛 보고 잘 나오겠지. 자, 건강, 자, 뿌리 잘 잡히고, 이제 활착 잘해서 뿌리 잘 잡히면요, 건강하면 알아서 잘, 손톱이도 다시 생성이 되고 예뻐집니다. 자, 그래서, 사람, 우리 건강해지는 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 자, 운동 열심히 하고, 밥 잘 먹고 그러면은 우리가 건강해지고 그러듯이 얘네들도 뿌리만 잘 잡혀 놓으면은요, 여기다가 이렇게 자, 마사 조금만 올리고요. 그냥 빈자리만 채워서요. 물 줄 때, 물이 그냥 흙물이 튀지 않을 정도만 그냥 올려주겠습니다. 요럴 때 이 숟가락 사용하셔도 돼요. 그 숟가락 판매하는 아이들 있죠. 여기는 잡아주면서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. 네. 이렇게. 네네네네. 아, 예쁘다. 제가 예쁘면은 조금 약간 그 리액션이 <laughs> 다르긴 해요. <laughs> 예쁜 애들은 그냥 감출 수 없는 그 매력이 있어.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사랑스럽다. 귀엽다. 가격대도 좋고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수다쟁이 화분 가격대도 좋으면서 아이들도 자, 다육이를 잘 받쳐줍니다. 보면은 다육이를 잘 받쳐주면서 어떤 다육이를 갖다 넣어놔도 이 동글동글함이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 동글동글함이 부드러워서 예, 아래쪽도 마찬가지고 아래쪽도 동글동글, 이 아래쪽도 동그랗게 돌려주셨거든요. 그래갖고 이게 다육이를 웬만한 다육이를 다 잘 받아주는 그런 느낌? 그래서 저는 약간의 뭐라 그럴까, 괜찮은 정말 우리, 아이고, 저 지금 꽃대 빼면서요 말하면서 하려니까 여기다 집중하느라고 죄송합니다. 제가 요거 다 뺐어요. 집중해야 돼서. 혹시 또 아이 상처, 또 있어. 어떡해. 그래서 참 마음에 드는 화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야, 꽃대도 시원하게 잘 빠지네. 완전 기분 좋아. 예, 너도 나와야지. 그렇게 하고 있으면 안 되고. 그래, 나오자. 웬만하면. 어머, 깔끔해졌어. 깔끔해. 자, 꽃대만 빼도 이렇게 깨끗하게 예뻐지는. 자, 꽃대를 뺐을 때는요, 요 위에다, 항공에다가 물 뿌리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물 타고 들어가면 또 아이를 아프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예쁩니다. 아이고, 예쁘다. 자, 수다쟁이 분에다가 제가 오늘 또 요렇게, 이 아이, 자, 10cm죠. 10cm에 요렇게 딱 맞는 예쁜 아이들을 또 식재해 놓으니까요. 자, 웬만한 군생도 잘 받아주고, 웬만한, 외두 사이즈 아이들도 잘 받아주고, 쌍두도 잘 받아줄 것 같아요. 쌍두도 딱, 왜냐하면 둥근 사각이잖아요. 둥근 사각이라서 웬만한 또 조그만한 철화, 딱 들어앉는 철화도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. 오늘 요렇게 해서 또 제이드 스타 스페셜. 네, 지금 얘는 와인빛감이고요. 그 다음에 신비로즈는 약간 브라운 컬러감의 아주 섹시한 그런 컬러죠. 근데 얘도 너무 멋있습니다. 아우, 예뻐요. 그리고 색깔이 더 예뻐져요. 제가 먼저 심어놓은 아이는 더 밝은 와인빛감을 내고 있습니다. 자, 탑핑크는 저희 거리대에서 말해서 뭐예요. 진짜 말 그대로 탑입니다. 자, 핑크색 탑입니다. 정말 예쁩니다. 자, 10cm, 자, 수다쟁이분. 오늘 신상 들어온 아이들 너무너무 예쁩니다. 자, 이 아이가 이제 송출이 될 때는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, 자, 아마도 가격대 때문에 있을 수도 있고요, 없을 수도 있고요. 워낙에 인기쟁이라서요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요 두 아이를 식재를 해봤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